하동군이 본격적인 배 개화기를 앞두고 섬진강변의 하동배 주산지를 대상으로 고성능 분무기 무상점검 및 수리 서비스를 실시합니다. 농기계 공급 증가와 다양화에 따른 수리 불편 해소를 위한 것으로 매년 농기계 무상 수리 점검을 지원하고 있는데 올해도 22일에서 26일까지 5일간 순회 수리 및 안전예방 교육을 실시합니다. 고성능 분무기 무상 수리 교육은 농업기술센터의 농기계 순회 수리팀이 하동배 주산지인 하동읍 두곡리 고서마을, 악양면 봉대리 대촌마을 등 하동배 영농조합법인 소속 7개 마을을 순회하며 진행됩니다. 순회 수리팀은 수리 과정에서 단가 2만 원 이하 소모품은 현장에서 무상교체, 2만 원 이상은 농기계 사후관리업소 또는 농기계 수리점을 안내해줄 계획입니다. 군은 이번 순회 수리 서비스에서 SS기 60여 대를 수리해 하동배의 적기 영농에 차질이 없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.